안녕하세요 여러분, 전혜진입니다. 아! 오늘은 앞서 보셨다시피 어머니 아버지 집에 있다가 법적 배우자의 퇴근 시간이 되어서 저녁을 같이 먹으러 신혼집으로 왔고요. 저는 코로나에 걸리고 이 주 정도는 전파력이 있다고 하여서 안전하게 삼 주 정도 신혼집에서 지내다 다시 부모님 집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혼집에 출퇴근을 하게 되었는데요. 한 여덟 시쯤이면은, 여덟 시에서 여덟 시 반쯤이면은 법적 배우자가 퇴근을 해서 오늘은 알리오 올리오를 먹고 싶다고 하길래 오일 파스타를 하려고 합니다. 그것 일단 재료 준비. 마늘 열다섯 개, 새송이버섯 두 개, 코스트코 새우. 짜란. 마늘은 편 썰었고요. 버섯도 숭덩숭덩 자르고 새우는 전자레인지에 해동시켰습니다. 파스타 면을 삶을 팬, 소스를 만들 팬, 에어후라이에 코스트코 바게트빵까지 넣어두면 준비 완료! 먼저 소스를 만들어 놓을 겁니다.
소스 완성. 이제 법적 배우자가 퇴근한다는 톡이 오면 면을 삶고 빵을 구우면 될 것 같아요. 여덟 시 반이 넘었는데 아직 퇴근을 못했어요. 원래 이렇게 늦으면은 제가 먼저 밥을 먹곤 하는데 오늘은 파스타여서 퇴근하면 같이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아... 퇴근한대요! 퇴근한대요! 퇴근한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짜라란. 고생한 두루와 오일파스타입니다. 노른자를 이렇게 툭 터트려서 음. 후식 먹어야 돼. 이게 하루 경과인데 두 봉씩 넣어도 되나?
응, 이틀치 먹었으니까 내일 안 먹으면 돼.
<laughs> 근데 뭔가 한 봉 넣기는 아쉬워.
참기름입니다.
돈 가지고 제 목숨을 책임지고 그 해줄 수 있는 믿을 사람은 우리밖에 없다.
설거지까지 할 일을 다 마쳤어요. 별로 한 게 없는데 피곤하네요. 법적 배우자가 씻고 있어서 조금 쉬다가 인사하고 가려 합니다. 오늘도 별거 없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이만.